이번 주 수확한 제철 경제 이슈 맛있게 요리해보는 시간. 오늘도 진짜 요리사 박시동 경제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시동입니다.
예, 오늘 요리는 좀 맛이 있나요? 예고 좀 해주시죠.
<laughs> 네, 뭐 그냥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laughs>
안타깝네요. 예, 오늘 기준금리, 한국은행 기준금리 동결했습니다.
예, 이 점 칠오로 동결을 했고요.
예.
동결은 이제 시장에서는 뭐 팔십팔 퍼센트의 확률로 예측을 했는데 사실상 거의 백 퍼센트 동결된 걸로 봤어요.
음.
근데 이제 왜 표면적으로 팔십팔이 나왔느냐라는 거는 어? 이제 체감상으로는 백이어야 되는데 막상 전문가 인터뷰나 이런 걸 했더니 팔십팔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 십이 퍼센트 의미는 뭐였냐. 이게 제가 볼 때는 중요한데 다 동결인데 이분들 약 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전문가들은 깜짝 인하도 가능하다라는 걸 봤다, 걸 봤고요.
음. 예.
실제로 외국계 자본에서는 일부, 어, 금리 깜짝 인하에 배팅을 좀 한 걸로도 시장에서는 보여집니다.
음.
그게 이제 사실은 이번 그 기준금리 동결 조치를 바라보는 백미인데 결국 그거죠. 깜짝 인하 가능성을 예측하고 배팅까지 할 정도로 우리 경제가 안 좋았다는 거예요.
상황이 안 좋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측 범위를 넘어서는 인하를 해도 수용할 수 있어 라는 정도로 사실 우리 경제에 대한 비관적 전망이 압도적이었다.
음.
이렇게 보는 게 맞는데 그러면 이제 거꾸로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아니 그렇게 비관적 전망이 팽배했다면 그럼 거꾸로 인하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라고 할 때 한국은행은 요렇게 일단, 어, 명분을 삼습니다. 하나는 오늘 어제는 환율이 그나마, 그나마 안정세였으나 뭐 굳이 한 일주일 통계를 본다면 천사백팔십, 칠십까지 갔다가 뭐 삼십, 이십까지 내려올 정도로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천사백십 원대더라고요.
이게 변동성 자체가 너무 크니까 아직은 환율에 대해서 안심할 때는 아니다라는 거고요.
예. 음.
두 번째는 트럼프 관세 정책을 위시한 이제 국제 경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불안감이 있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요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좀 중요한 부분인데 이건 한국은행의 총재의 메시지를 읽는 사람한테만 보이는 거예요.
예.
<laughs> 뭐냐면 정책도 믹싱해가지고 한꺼번에 놔야 효과가 극대화되는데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이미 작년부터 추경을 해라. 우리가 금리 인하에 선제적으로 나설 테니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정부가 재정정책과 정책정책으로, 정책으로 밑받침하면서 동시에 이게 들어가야 내수가 확실하게 효과를 보고 올라간다라고 했는데 사실상 우리가 지금 금리를 내리면서 리드해 왔는데 정부가 이제 추경을 한다 만다 하고 제대로 된 정책이 없지 않느냐.
음.
그러느니 우리가 먼저 뛰지 않고 어, 정부의 입장이 어느 정도 나올 때 같이 뛰겠다. 제가 볼 땐 이게 좀, 음, 숨겨진 메시지 같아요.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이유로 사실은 한국은행은 경기에 대한 우려는 동, 어, 공-, 동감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은 쉬자라는 의미로 동결을 결정했다.
그렇군요. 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이제 경제를 살리는 게 사실 한국은행의 목표는 아니고 물가 안정이 이제 원래 이제 그렇게 적혀 있어요.
맞습니다.
아예 물가 안정이라고.
네.
그런데 지금 그 말씀하셨다시피 금리를 인하해가지고 경기 부양을 하는 데는 한계가 있잖아요.
네.
한국은행의 그 연구에 따르면은 영 점 이오를 내리면은 영 점 영칠 퍼센트 어, 경-, 지디피가 올라간다, 경제 성장률이 올라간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결국은 이거는 정부가 적극적인 재정 정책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재정 정책 그리고 그냥 정책, 이것들이 사실은 삼박자거든요. 그래서 금리와 이 두 가지를 묶어서 이 삼박자가 났을 때 사실은 내수 진작의 효과가 극대화된다라는 건 이제 당연히 이론적으로 맞는 얘기인데, 한국은행이 걱정하는 건 그거예요.
음.
이 타이밍이 지금 현재 믹스가 되지 않고 있다는 것도 걱정인데, 문제는 한국은행이 처음에 우리가 금리 인하를 하고 정부는 어, 추경을 통해서 사실은 뒷받침해줘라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심지어 굉장히 이례적으로 한국은행 총재가 적절한 추경의 규모까지도 예시를 들어줬어요.
십오조 원에서 이십조 원 얘기까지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십오 조, 이십 조 사이니까 그냥 평균 제가 그냥 십팔 조라고 해볼게요.
예.
십팔 조 정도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고, 그러면 그 십팔 조의 의미냐라고 했을 때 그 당시 한국은행이 그 이전에 이천이십오 년도 경제의 성장률을 이 점 영 언저리로 얘기했는데 딱 보니까 영 점 이삼 정도가 내려가고 있다. 이 정도를 뒷받침해서 음, 쉽게 말하면 받쳐 올리려면 요 정도 규모면 괜찮겠다라고 예를 들었거든요. 요게 오늘도 기자간담회에 또 나왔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에서라도 다시 정부가 십이 조 추경을 냈는데 한국은행의 금리 정책, 금리 정책과 이 정부의 십이 조 추경안 이거 믹스하면 어떨 것 같습니까?
예.
이런 질문이 나왔거든요. 근데 한국은행 총재가 그 당시 내가 십팔 조 얘기했을 때 경제가 영 점 이 정도 올려붙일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십이 조 정도 규모라면 영 점 일 정도 인상 효과를 본다. 이렇게 지금 얘기했고, 사실상 그리고, 어, 시점이 이 조금 늦은 감이 있다.
음.
이런 얘기를 좀 애둘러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경제가 안 좋고 한국은행 금리를 내리고 정부가 추경으로 뒷받침해줄 여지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십이 조 추경으로 했, 아, 받치니까 영 점 일 정도 기어 올리는 거거든요.
예. 음.
그러면 이제 아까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을 통한 경제 진즉, 진작 효과와 이거 뭐 영 점 일 맞춰보면 시너지가 덜 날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 조금 이번에 아쉬운 부분을 애들로 표현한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여야가 어쨌든 추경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금 뭐라고 할까요? 이게 인색하다?
네.
돈을 푸는데 인색하다라는 거는 결국은 그동안에 윤석열 정부에서 기, 뭐, 기, 어, 견지해왔던 건전재정 여기에 너무 집착하는 거 아니냐 좀 이런 비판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 정부, 그러니까 이제 이 정부는 아니죠. <laughs> 이미 이제 탄핵이 됐으니까.
예.
아, 윤석열 정부 출범하기 전부터 사실은 건전재정이 정부의 어떤 레토릭이었어요. 어, 그리고 그 대표적인 이제 그 실천 전략으로 어, 소위 말하는 지디피의 삼 퍼센트 뭐 오 퍼센트 미만으로 미, 뭐, 어, 저 지출을 묶겠다라고 하는 재정 준칙도 제, 어, 제정을 해야 된다.
음.
뭐 이런 얘기까지 했었거든요.
예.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건전재정을 가장 강력하게 주장했으나 삼 년 내리 실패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오히려 국가 채무는 천백칠십오 조를 돌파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넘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쯤에서 건전재정을 말로만 주장하거나 그 지표에 목매는 게 별 의미가 없다. 오히려 경제를 더 올가매는 국면으로 들어갔을 때는 그런 주장이 사실은 뭐 경기를 더 축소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받아들이고 다시 한번 조금, 어, 이제 추후에는 재검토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알겠습니다.
예.
예. 결국은 이건 뭐 차기 정부에서 아마 추경을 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은데 대선 이후로 좀 미뤄질 것 같고요.
네.
상호관세, 지금 관세 전쟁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게 저도 헷갈려요.
네.
지금 그래서 관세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지? 뭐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고 뭐 며칠마다 또 바뀌니까 지금 상황이 어떤 거예요?
맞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매일매일 사실 전 세계의 뉴스가 시작이 이제 트럼프로 시작해서 <laughs> 트럼프로 끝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큰 흐름만 몇 개만 말씀드리면 당초에 얘기했던 상호 관세를 전 세계 여러 국에 부과하겠다라고 했던 것은 한번 구십 일 유예가 됐거든요.
예. 예.
요게 이제 하나 한 포인트가 있었고요.
구십 일 유예.
그렇습니다. 그 사이에 이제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스마트폰, 컴퓨터 등에 관해서 상호 관세 유예 품목, 품목으로 지정을 했어요.
예.
이거는 뭐냐면 소위 말하는 애플 구하기다. 이렇게 좀 보는 거죠. 시장에서는요.
음.
어, 중국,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에 대한 상호 관세는 유예하되 중국에 대해서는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를 오히려 더 세게 부과했거든요.
예.
미국이. 그럼 이게 계속 유지된다면 애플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퍼센트, 아이폰의 구십오 퍼센트를 중국에서 만드는데 그럼 이건 이제 거의 백오십 퍼센트 관세를 물려가지고 미국으로 갖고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이건 미국 소비자들이 견딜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불만들을 이제 해소하기 위해서 어, 휴대폰에 대해서만 상호관세 품목에서 카테고리를 빼서 일반 관세, 그 품목별 관세 항목으로 옮기겠다라고 발표했는데 시장에서는 상호관세 유예를 트럼프 대통령의 첫 번째 항복 조치로 보고요.
예.
두 번째가 이 애플 관련해서 스마트폰을 상호관세 빼준 걸 두 번째 항복 조치로 보고요.
음.
그리고 그 다음날 세 번째 항복 조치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자동차거든요.
예.
자동차 관련해서도 딱 명확하게 상호관세 유예 그리고 일반 품목으로의 전환 이렇게 공식적으로 아직 확인되진 않았으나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육성으로 멘트를 했는데 자동차에 관해서도 적극적인 유예 조치를 검토한다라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음.
그래서 최근에는 엄밀하게 말하면 트럼프 대통령 초반에 강하게 관세를 드라이브를 걸, 걸었고 그 어떤 주위의 우려나 비판에도 불구하고 이거 내가 반드시 해낸다.
예. 음.
이렇게 해서 밀어붙이는 모양새였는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세 번의 소위 말하는 예외 조치를 두면서 시장에서는 아, 시장이 결국 세게 압박을 하거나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흔들림이 오면 트럼프의 정책도 흔들릴 수 있거나 바뀔 수 있거나 약간 지금 이런 뉘앙스로 좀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이렇게 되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가지고 세게 밀어붙였던 전략이 안팎에서 공격을 받는다는 걸 스스로 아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히려 중국을 상대로는 더 센 전략들이 계속 오늘도 나오고 있어요.
예.
특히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엔비디아가 그동안 고성능 칩 에이치 백이라는 칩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원래 중국 수출이 금지돼 왔었는데 저사양 칩인 에이치 이십 같은 경우에는 수출이 허용됐었는데요. 간밤에 이것도 수출을 중단한다라는 조치가 나왔고 이 조치 때문에 반도체 주가가 미국에서 동시에 다 떨어지는 그런 어떤 후폭풍을 가져왔거든요.
음.
반면에 이제 중국은 역시 맞불 작전에 계속 나가고 있죠.
예.
보잉 관련해서 항공기 인수 중단 조치를 하면서 이제 미국 관련해서 이제 너희 물건 우리도 안 살 수 있어 이런 이제 조치를 보여줬고 희토류 관련해서도 이제 아주 정밀하게 미국 관련한 업체들에게 수출 제한 조치를 이제 계속 예, 예, 하는 등 양강의 예, 서로 간의 제재와 보복의 escalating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그로 인해서 이제 후발적으로 영향을 주는 그 업계의 주가 요런 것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좀 후폭풍을 좀 일으키고 있는 중입니다.
음. 예. 음. 예. 그렇군요. 그 희토류 제한하는 거를 보면서 저는 예전에 일본이 한국에 이제 수출 제한 조치했잖아요. 반도체와 관련된 여러 이제 제 그거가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한국에서 반일 감정이 확 일어나고 일본 제품 불매 운동 막 이런 거 있는데 지금 중국에서도 지금 미국산 불매 운동 뭐 이런 것들 막 일어나고 유럽에서도 막 지금 뭐 코카콜라 안 먹기 막 이런 거 우리 옛날에 한 이십 년 전에 하던 건데 이게 그런 거가 막 일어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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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한 이삼십 년 세계가 그래도 자유무역 체제 속에서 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 트리거를 당김으로 인해서 이렇게 보호무역의 장벽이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그 보호무역 장벽 안에 있는 각 시장의 주체들은 우리라도 먼저 잘 살자라고 하고 상대를 이제 외부의 적으로 돌리는 이런 메커니즘이 이제 경제에서 작동하는 거 아니냐 하다 보니까 중국은 역시 애국 소비 운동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유럽도 마찬가지죠.
어. 음. 예.
피해의식이 점점 생기고 있고요. 다만 이제 미국은 양상이 조금 다른데 외부의 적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됐다라는 것보다는 우리가 못 살면 안 돼.
음.
우리 당장 물가 오르는 거 힘들어. 등등등 해서 어쩌면 불만이 서서히 끌어올리고 있는데 이것은 외부가 아니라 어쩌면 예, 트럼프 정부를 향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해서 다른 쪽에서의 불만과는 조금은 양상이 달라 보입니다.
음.
네.
결국은 이제 트럼프는 중간 선거를 치러야 되고 뭐 그러다 보면은 여러 곤경에 맞닥뜨릴 수도 있고 뭐 자동차 예외 검토는 또 테슬라나 이런 거를 좀 의식한 조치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음.
테슬라 또 이제 심지어는 포드 같은 경우에는 미국 내에서 생산하는 걸 모토로 하고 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부품을 수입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동차 관세 조치를 통해서 이익 보는 미국 업체가 없다라는 거를 업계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들었거든요.
예.
너희들이 좀만 참아라. 그러면 결국은 부품 공장이 뭐 미국으로 들어올 거야 라고 했는데 그 시간을 버티는 동안에 올라간 차값은 누가 부담하느냐 뭐 이런 얘기죠.
아니 근데 무슨 공장이 레고도 아니고 뭐, 뭐 몇, 뜯어가지고 뭐 며칠 만에 그거를 세울 수가 있나요? 이거 트럼프 임기 내에도 안 되잖아요.
네.
그거 세우려고 그 착공해가지고 공장 그 설립하려면은 사, 오 년이 더 걸릴 텐데.
당연하죠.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정도 걸리는 걸로 지금 보고 있고요.
예.
이제 조금 논의를 이제 우리는 그러면 이 혼란스러운 분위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전략을 가다듬어야 되는가인데 우리 관련해서 조금 변화가 있다고 저는 보여지는 게 뭐냐면요.
그게 제일 궁금해요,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린 얘기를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아, 내 전략이 안 먹히고 있어. 중국도 세게 반발하고 있어.
음.
미국 소비자들도 점점 불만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학자들이나 금융권 같은 쪽에서도 반발이 세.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번 정도 일단 본인이 한번 꺾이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예.
안팎으로 이제 사실은 고립되고 있는 느낌이 좀 있어요. 이걸 어떻게 타결, 타개하고 싶어 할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내가 틀리지 않았어.
음. 음.
이걸 보여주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호구를 하나 잡으려고 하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내 전략대로 했을 때 겁먹고 미국 우위의 협상이 타결되는 시범 케이스는 더욱더 필요해졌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전 세계를 상대로 한 뭐 트럼프 대통령 말로는 육십, 칠십 개국과 동시 협상도 우린 가능해라고 하지만 지금 입장이 바뀌었어요.
예.
그래서 다섯 개국을 상대로 우선 협상을 먼저 하겠다라고 하는데 그 다섯 개국에 우리가 들어갑니다. 한국, 일본, 영국, 호주, 인도 등등등 해서 사실은 우방이거나 미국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하는 나라를 먼저 꼽았다는 거예요.
음.
이건 어떻게 해석돼, 해석하냐? 너희는 우방이잖아. 친구잖아.
음.
그리고 엄밀히 말하면 내가 한 대 때리면 맞을 수 있는 <laughs> 나라잖아.
아.
그러니까 너희들을 먼저 상대로 해서 내가 우위에 있는 협상안을 보여주고 이거를 국제사회나 미국에게 보여줘야 해 나는. 이렇게 해서 그 압박을 풀어내는 우선 협상의 대상으로 현재 우리가 리스트에 올라가 있다. 판은 이렇게 바뀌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친구니까 나는 네 팔을 비틀 거야 이거네요.
<laughs> 그렇죠.
그건 친구가 아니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요, 지금 국면, 이렇게 달라진 국면에서 우리의 국가 전략은 어떻게 돼야 되냐라고 하면은요, 오히려 시간은 우리 편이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가능한 한 최대한 시간을 끌고 회피 전략을 가져가는 게 현재로서는 유리하다라는 게 에, 이제 학계나 이쪽에서 분석입니다. 왜냐?
예.
당연하겠죠. 압박이 셀 때 이걸 피하고 다른 나라, 어, 다른 주체들이 여러 가지 협상을 한 것을 최대한 지켜보고, 사실은 트럼프가 지금 세 번의 항복을 했다고 하지만 네 번, 다섯 번의 어, 항복이 있지 말란 법이 없거든요.
음. 예.
그런 것들을 최대한 보고 우리는 그중 가장 유리한 협상을 제일 마지막에 해도 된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런 측,
그런데 지금 다음 주부터 우리 한국 정부도 지금 협상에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네. 바로 그겁니다.
어제부터 일본이 협상에 들어갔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한덕수 총리는 직접 트럼프 대통령과 어, 전화 통화가 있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일단 만족을 했죠.
예.
그레이트 Korea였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원스톱 쇼핑으로 한국과 협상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대단히 만족해했거든요.
그런 그리고 협상에 직접 참여하겠다, 한덕수 만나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언론 보도까지 있었어요.
네, 특히 이제 그거는 이제 아직 최종 확인 안 됐습니다만 일본에 관해서는 직접 내가 가겠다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예. 음.
밤, 또 하나 이제 최상목 총리가 다음 부총리가 다음 주에 현재 미국 관련해서 경제계에서 가장 파워맨은 베센트 재무장관이에요. 이 주 전까지만 해도 나바로였는데 지금은 베센트로 바뀌었거든요. 지금 나바 저 베센트를 다음 주에 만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경제에 현재 키를 잡고 있는 한덕수 총리와 최상목 부총리가 지금 연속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문하고 싶은 것은 일단은 어쩔 수 없이 끌려 올라갈 수는 있되 최대한 현재 어떻게 성과를 내려고 욕심부릴 게 아니라 우리가 소위 말하는 침대 축구를 해야 될 때다.
음. 예.
<laughs> 그렇죠.
들어눕자.
그래서 시간을 최대한 끌어야 한다.
예. 음.
더군다나 우리는 현재 정치적 리더십이 아직 진행 중이, 저, 최종적으로 확정된 게 아니고 좀 있으면 선거입니다.
명분이 있어요. 연기할. 연기할 명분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걸 이제 국가 전략으로 우선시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현재 분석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어제 최상목 권한대 아니 그 최상목 부총리가 이 중요한 통상 결정은 차기 정부에 넘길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해서 좀 정부의 기류 변화가 보이긴 하는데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네. 네.
시간이 많지 않은데 어 이거는 좀 열받아서 세계 국채지수 예전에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우리나라가 여기에 들어가면은 안정적으로 국채를 많이 팔 수 있고 금리도 다 떨어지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한국이 못 들어갔어요.
맞습니다. 네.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이제 세계 국채지수에 한국도 껴줄게라는 발표가 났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발표는 났는데 그러면 발표 나고 나서 언제부터 진짜로 국채가 우리나라 국채가 편입이 되냐면 일 년 뒤입니다.
예.
그럼 이천이십오 년 시월이에요. 그럼 그렇습니다.
올해 시월.
그러면 이 시월을 기점으로 수많은 국제 자금들은 이제 한국 거를 산다라고 해서 사실은 자금 세팅에 이미 들어가 있고요.
음.
또 진짜 국채를 직접 투자하고 있는 상품이 아니더라도 어 그럼 한국 국채 많이들 사겠네? 나는 미리 사야지라고 해서 선제적인 매매 자금까지도 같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국채 금리가 떨어지니까 우리 이자 부담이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우리 국채를 더 서로 많이 사게 하겠다니까 우린 이자를 낮춰서 팔아도 되니까 이득인 거죠.
예.
그런데 아, 지난 어, 며칠 전에 갑작스러운 발표가 나왔는데 한국을 국채, 세계 국채지수에 껴주기는 할게.
음.
근데 다만 진짜로 편입이 되는 시점만 내년 사월로 미루자라는 발표가 기습적으로 나왔습니다.
올해 시월이 아니라 내년 사월, 육 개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편입이 확정됐는데 시점이 늦춰지는 건 최초입니다. 이런 적은 없었어요.
어.
근데 그래서 이유가 뭐냐? 혹시 그동안 우리가 내란 사태 때문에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이었냐라고 했더니 정부 또 그거 아니라고 그래요. 근데 사실 시장도, 시장은 그걸 우려했습니다.
예.
근데 그건 좀 배경이 깔려 있다고 여전히 시장은 보고요. 보다 직접적인 원인은 뭐였냐면 일본이 항의했다는 거예요.
일본이요?
예, 명분은 이렇습니다. 아, 우리가 아직 한국 국채 사본 적은 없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넣지 마. 테스트할 매입에 테스트가 필요해라고 하는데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니, 원래도 유통되고 있는 한국 국채를 사는데 뭐 그렇게 어렵습니까?
아니, 어차피 컴퓨터로 클릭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당연하죠. 그런데 이 세계 국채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글로벌 펀드의 사십 퍼센트가 일본 자금이거든요.
예.
그래서 일본의 입김 때문에 이 국채지수를 관리하는 주최 측에서 편입 시점을 늦췄다는 게 분석이고, 문제는 우리 정부가 이 일본 측의 쉽게 말하는 몽니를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 모르고 있었어요?
무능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아니, 한일 관계가 역대 가장 좋았다라는 게 윤석열 정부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한일 협력 외교니 뭐니 그렇게 기치를 불러 제꼈는데 결론적으로 이런 뒤통수조차 몰랐다는 게 그동안에 그러면 한일 외교의 성과가 이게 뭐냐라는 비판이 가능하고요. 문제는 올해 이백조 이상의 국채가 발행될 예정이었고 아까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거를 이 국채 지수를 쫓아가는 자금들이 사주기로 아주 정밀하게 매트릭스가 짜여져 있었는데 이제 국채지수 편입이 늦춰지면은요.
예. 음.
그 자금이 들어오는 시점이 늘어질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 국채를 사주는 수급이 떨어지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금리가 올라갈지도 모르는, 그래서 국민 부담이 늘어날지도 모르는 연쇄 효과까지도 가능한데 이런 일이 일본 측의 반대로 일어났고 우리가 적절히 대응을 못하고 있다.
예.
그리고 몰랐다라는 사실이 업계에서는 특히 충격을 좀 주고 있습니다.
하, 참 화가 나네요. 이 정부의 무능이 어디까지인지 좀 답답합니다. 예, 공감 칼럼 박시동 경제평론가와 함께 제철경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